찬송가 106장 아기 예수 나셨네. 19세기 프랑스 캐럴 가사, 18세기 프랑스 캐럴 곡조의 곡입니다. 천사가 이르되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. 누가복음 2장 11절 말씀. 이 찬송은 프랑스 캐럴 거룩한 아기 나셨다를 번역한 것으로 18, 19세기 프랑스에서 널리 불리던 캐럴입니다. 이 곡을 미국의 조지 에반스가 1963년에 번역하였고 1988년 칼튼 영 교수가 편곡하여 찬송가로 불리게 되었습니다. 아기 예수라는 가사를 반복함으로 예수 탄생을 이야기하고 있는 흥겨운 찬송입니다.